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천구백육십일 년 육십육 세 소띠분들 어때요, 선생님?
네. 네. 네.
잘 괜찮나요?
대운이 들어오죠.
아, 대운이 들어온 시기예요?
네.
음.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인데 이거 보세요. 대운이 들어와요, 소띠분들. 모든 매사에 뭐든지 하셔도 돼요. 뭐든지 하셔도 되는데 음, 인간사가 좀 껴요. 이게 오방신장님이 이렇게 오는 거는 소띠분들의 대운이 들어와요. 근데 대운이 들어오면서도 이렇게 인간사가 낍니다. 그러니까 인간 말은 사람 말을 너무 믿지 마세요. 때로는 소띠분들이 외로워서 어, 고집이 세지만 외로움을 탑니다. 근데 키가 얇어. 근데 너무 이것만 안 믿으면 이렇게 좋습니다. 그러니 대운이 들어오니 뭐든지 하셔도 돼요. 근데 돈을 이렇게 함부로 누구 주지 마세요. 주면 큰일 납니다. 문서 같은 거 잡는 혀입니다.